안녕하십니까. 8월 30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법원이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를 주고받은 전현직 의원들에게 무더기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4, 5차례에 걸친 검찰 소환에 불응하고 있는 현역 의원 6명에 대해서도 조만간 강제수사에 착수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는데, 오늘 허종식 의원에게 징역 3개월에 집행유예 1년이 선고된 만큼 이들 역시 줄줄이 배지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져 보입니다. 현재 소환 대상은 김영호, 민병덕, 박성준, 백혜령, 황운하, 전용기 의원 등 6명인데 바늘방석에 올라앉게 됐습니다. 민주당이 김영철 서울 북부지검 차장검사를 탄핵하겠다고 청문회까지 열었던 것도 김영철 검사가 돈봉투 수사를 담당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민주당은 김영철 검사와 함께 이재명 수사를 담당했던 강백신 검사를 비롯한 4명의 검사를 지금 추가로 탄핵하겠다고 하고 있죠. 그런데 어제 수원지검 이정섭 검사에 대한 탄핵안이 헌법재판소에서 재판관 9명 전원일치로 기각되면서 검사 탄핵에 다소 힘이 빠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거나 검찰의 소환 요구에 불응하고 있는 현역 의원 6명은 허종식 의원의 1심 판결에 비추어 볼 때 명백한 범죄 행위를 저지르고도 현역 의원이란 이유로 검찰의 소환 요구에 불응해왔음이 드러났습니다. 이제 관련자들이 실형을 선고받은 만큼 이들이 계속 검찰 소환에 불응할 경우 하루빨리 체포동의안을 청구해서 강제 수사를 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최근에 정동영, 양문석, 이언주 이렇게 여럿이 현역 의원 한 10여 명이 지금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그런데 이어서 이번에 또 전당대회 돈봉투 의원들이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으면서 이재명 대표부터 시작해서 당 전체가 지금 범죄 혐의자들로 득실거리게 됐습니다. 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될 경우 1년 이내에 대법원 선고가 이루어지는 만큼 내년 10월이면 돈봉투 의원들과 함께 무더기로 배지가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됩니다. 이에 따라서 민주당 의원들의 불안감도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돈봉투 전당대회 관련 의원들이 6명이나 지금 소환에 불응하고 있죠. 거기에다가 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기소 시한이 지금 6개월인데 오는 10월 9일입니다. 기소 시한이 다가오면서 검경 수사에도 지금 가속이 붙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소 범위도 꽤 넓어지지 않을까, 기소 의원 수가 꽤 많아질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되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27부는 오늘 30일이죠. 정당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민주당 이성만, 윤관석 전 의원에게 각각 징역 9개월의 집행유예 2년, 그리고 허종식 의원에 대해서는 징역 3월에 집행유예 1년을 각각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또 건강상 이유로 오늘 재판에 불출석한 임종성 전 의원에 대해서는 다음 달 6일 선고하기로 했습니다. 임종성 전 의원은 이미 다른 혐의로 의원직을 상실했던 상태입니다.
이들은 지난 2021년 민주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송영길 당시 당대표 후보의 지지 모임에서 300만 원이 든 돈봉투를 수수하거나 전달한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졌었습니다. 특히 현역 국회의원인 허종식 의원은 1심대로 형이 확정되면 의원직을 상실하게 됩니다. 항소심에도 별다른 사정이 없는 이상 형량이 대폭적으로 줄어들기는 불가능할 것으로 보여 허 의원은 이대로 형이 확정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합니다. 허종식 의원의 경우 돈봉투 혐의로 기소가 된 상태에서 공천을 받아 당선됐는데 사실 다른 정당 같으면 공천 자체에서 컷오프 됐을 것인데 이재명의 민주당이기 때문에 공천이 가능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른바 민주당 돈봉투 사건에서 돈봉투를 수수한 혐의를 받는 의원들에 대한 유죄 판결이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에 따라서 검찰 소환에 불응하고 있는 현역 의원 6명에 대한 강제수사 착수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검찰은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수수 혐의를 받는 민주당 전 현직 의원 7명에게 지난 1월부터 4번에서 5번씩의 소환 통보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들은 총선을 핑계로 불출석했습니다. 그리고 공천을 받아서 당선되고 나니까 이제 서면 조사로 대체하자 이렇게 요구하면서 버텨왔습니다. 이재명 당 의원들답게 또다시 버티기를 계속해왔던 것입니다. 이 가운데 총선에서 낙선한 박영순 전 의원만 지난달 31일 출석했는데 낙선에서 배지가 떨어지니까 방어막이 없어져서 어쩔 수 없이 출석했던 것입니다. 박영순 전 의원을 제외한 나머지 현역 의원 6명은 여전히 소환 통보에 불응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허종식 의원에 대한 실형이 선고된 것을 보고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짐작컨대 현역 의원 6명이 아마 조만간 줄줄이 검찰청사로 불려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됩니다. 오늘 재판부가 허종식 의원 등에 대한 실형을 선고하면서 낭독한 판결문도 충격적입니다. 재판부는 관행의 존재 자체가 범행을 정당화하거나 죄책을 감경할 사유로 고려될 수는 없다. 오히려 그동안의 그릇된 관행의 경종을 울리고 이 같은 구태가 반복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재판부는 또 정당 내부의 선거에서 선거인을 돈으로 매수하는 등 부정을 저지르는 행위는 당의를 왜곡시킴으로써 민주주의의 뿌리를 흔드는 중대한 범죄 행위다. 민주당 당대표 경선은 전국 대의원 투표 결과가 당락을 좌우하고 국회의원이 전국 대의원들의 지지 후보자 결정 및 투표권 행사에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는 상황에서 국회의원인 피고인들이 당대표 당선을 위해서 돈봉투를 주고받은 것은 비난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그만큼 범죄 혐의가 심각하다는 것이 재판부의 판단인 것입니다. 허종식 의원의 1심 재판부가 의원직 상실에 해당하는 선고를 내리면서 다른 의원들도 기소될 경우 비슷한 형량 선고가 불가피해졌는데 조만간 민주당에서 곡소리가 들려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됩니다. 감사합니다.